마태복음 459절 말씀입니다. 그러자는 뭐예요? 지금 참아달라고 지금 동료가 지금 막 엎드려가지고 막 간절히 막 예언하는 거예요. 그때 그러자요. 우리 같으면은 그 정도 나오면 뭐예요? 아휴, 그래, 봐줄게. 또는 아휴, 오죽하면 그러겠냐. 아니면 기다려줄게 할 텐데 뭐예요? 그러자 그는 원치 않고, 원치 않으면 뭡니까? 그 사람이 얘기한 대로 참아주지 않고 그 사람이 요구하는 내용에 뭐예요? 그에 동의하지 않고 해요. 원치 않고 반대로 가서 뭐예요? 그가 빚진 것을 갚기까지 그를 감옥에 던졌다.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 크리스찬이에요. 속죄받았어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들에게 뭐예요? 남들 앞에 속죄를 잘하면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에게 빚진 사람에 대해서 1,000만 원 빚진 것 때문에 뭐예요? 그를 손해배상 청구를 해가지고 법원에 신고한 거예요. 그러니까 법원에서 그 사람을 잡아가지고 던진 거예요. 과거에는 경제사범이 감방 갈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경제사범에서 감방을 안 가는데 과거에는 경제사범 뭡니까? 돈을 빌린 다음에 안 갚는 거. 형사가 되면 물론 가죠. 지금 형사가 되면 예를 들어 횡령이라든가 배임 가요. 경사범. 하지만 빚진 건 안 가요. 민사는 누구한테 1억을 빚졌어요. 고소했어요. 못 갚았어요. 안 가요. 근데 만약에 빚을 갚은 게 아니라 살짝 사기쳤어요. 내가 사기쳤어요. 그러면 가요. 뭐냐면 형사, 그러니까 개인적인 관계에 의해서 일어난 것은 안 가지만 형사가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거짓이 있다든가 또는 어떤 계획에 의해서 안 갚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했다든가 이러면 갑니다. 근데 순수하게 민사는 안 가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예수님 당시에는 민사가 들어갑니다. 민사가. 만약에 1,000만 원 빚졌다. 안 갚았어. 그럼 고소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도요. 고소하고 그것 때문에 뭐예요? 감방 가는데 금액이 있어요. 금액이. 우리가 이제 옛날에 했죠. 고드랍토를, 두 렙토를, 한 고드란트를 갚기까지 뭐예요? 있을 것이다. 그 금액이 있는데, 옛날 금액이 있는데 환산되는데 그게 얼마 안 돼요. 매 감방이 있어야 돼요. 뭐 합니까? 까는 거예요. <laughs> 1,000만 원을 까야 돼요. 감방에서.
그래서 하루 이제 뭐 하루 무슨 뭐 하루가 이제 그 하루치가 무슨 뭐 하루 근무 일수 뭐 드라크마라든가 데나리온이죠. 하루만큼 10만 원 까진다. 계속 있는 거예요. 10만 원씩 까지는 거예요. 얼마 걸립니까? 까지면 10만 원이면 100일. 100돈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 얼마 까지느냐? 까지냐면 많을 때 one quadrant 까지고요. 아, one 데나리온. 이 당시에 하루 품삯 가지고 많을 때 까주는 게, 안 까줄 때 one quadrant. One quadrant니까 하루에 한 5,000원 까져요. 5,000원. 한두 것도 없어요. 근데 그때 계속 뭐예요? 계속 그냥 감방에 생활하는 거예요. 누가 한 겁니까? 속죄받은 크리스찬이 넣은 거예요. 손해배상으로. 또 미수로 넣은 거예요. 미수로. 미수금액으로. 자, 이렇게 되면 말이죠. 되면 이 사람은 정당하지 않아요? 정당한 사람이에요. 이 크리스찬은요. 정당해. 아무도 없어. 정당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죄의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가 너 잘못해가지고 용서 안 하면 없어요. 나 당연한 거야. 나 당연히 상처받는 것이고, 나 당연히 원수 맺는 것이고, 당연히 기분 나쁜 거예요. 근데 이 당연함은 인본적입니다. 하나님은 안 그렇게 생각해요. 거기서 갈등이 오는 겁니다. 왜 지옥 가는 사람이? 왜 그래요? 나 지옥 가려 안 했는데요? 나 죄 안 졌는데요? 나 당연해요. 그 사람 나한테 20년 동안 폭행한 사람이에요. 내가 그 사람 미워하지 않을 수 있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서 내가 강간한 사람이에요. 당연히 안 미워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그래서 내 돈 세배갔어요. 훔쳐갔어요. 당연히 그 돈 잡아 넣어야죠. 당연하죠. 그 당연하다고 어디서 말하느냐? 지옥에서 말합니다. 지옥에서. 지옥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당연한 거 지옥 가요. 당연한 게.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게 다른 거예요. 만약에 용서를 안 받으면 당연해요. 내가 용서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한테 상처받습니다. 하나님도 우리한테 고통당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고통당해요. 그럼 왜요? 하나님 뭐 고통당하면 영광 가운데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내가 매일 짓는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다. 힘들어하세요.
우리 그걸 모르죠. 근데 우리는 그게 속죄예요. 우리 용서 안 하면 고통 안 당해 하나님도요. 아, 용서 안 하는 사람 뭐 고통을 당해? 그냥 끝난 사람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기가 힘든 게 뭐냐면 우리를 안고 있는 한 고통을 당해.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런데 얼마큼 고통 당하냐? 10,000달란트 고통을 당하시는 거예요. 10,000달란트. 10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다른 고통을 주면 뭐예요? 고통을 못 견딥니다. 고통을 못 견뎌요. 그리고 뭐예요? 고통을 준 사람에 다시 응당한 대가를 지불합니다. 법적으로 감방에 던지고. 여러분, 소송하는 사람이 있어요. 미친놈들이에요. 소송하는 사람들. 지옥 가요. 지옥 가요. 여러분, 소송 좋아하시죠? 요즘 사람들? 내가 얼마큼 이 사람한테 당했다. 좋아하시죠? 1000% 지옥입니다. 1000% 지옥. 저는 목사들 쓰레기 엄청 많은 쓰레기들이에요. 오히려요, 일반 농부보다 못해요. 농부보다. 그 영적 수준이 농부. 농부는 건실합니다, 여러분. 농부들은요, 건실해요. 떼약빛에 나가서 곡식을 심고, 그 식물이 죽을까봐 또 뭘 쳐놓고, 병들면 이거 뿌려주고, 뭐요? 건실합니다. 그런데 목사들은 말이죠, 아주 흉악스러워. 목사들은 저희 나한테 얼마 줄까? 오늘 부흥했네. 저 전도사 내 말 안 들어? 저 잘려버릴까? 아주 그냥 아주 똥밖에 안 들었어요, 속에. 그리고 자기한테 이 실 말하면은 저거 어떻게 잘라, 저거 어떻게 없애버릴까 하고 연구하고 있고. 아주 그냥 악해요. 악질들이에요. 여러분, 또 더 악한 악질들이 앞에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러고 있어요. 한심한 작것들이에요. 다 지옥입니다. 다 지옥이. 왜 지옥 가느냐? 이 말씀대로 안 해. 말씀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말씀만 전파합니다. 말씀도요. 자기 못하는 말씀 안 해요. 할 수 있는 것만 전파해. 할 수 있는 것만. 여러분, 그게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 할 수 있는 것만 전파하는 게 말씀이에요? 말씀은요, 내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저희 블로그나 저희 내용은요, 안 빼놓고 전달해. 안 빼놓고 하나라도. 그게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얘기하다가 ABCD 딱 얘기하다가 좀 빼버리세요. 그게 말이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안 통해요. 그때 그 여자가 32살이었는데 그 남자가 32살이었어. 근데 그 C라는 사람이 46살이었어. 관계를 얘기하다가 빼놓고 얘기해봐요. 말이 되나 안 되나. 말 안 됩니다.
여러분 스토리 진행할 때 빼면 말 안 돼요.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누가 얘기하는데 빼버리세요. 뭐예요? 뭐예요? 그러면 이제 진행이 안 되는 거, 말이 왜곡되는 거예요. 말씀은요, 내가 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을 오늘 다 전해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사역자가. 왜? 다 전하보니까 뭐예요? 걸리는 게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걸리는 게 없어요, 걸리는 게. 근데 발췌해서 말합니다. 할 수 있는 거, 자기 잘하는 거. 예를 들어서 기도 잘하는 사람은 맨날 기도만 얘기해요. 맨날 기도만. 그리고요, 좀 뭐 믿음 좋은 사람, 예를 들어서 무슨 잘 견딘 사람은요, 그만 잔뜩 믿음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뭐합니까? 뭐 기뻐라 감사하면 맨날 전해요. 오스틴 같은 사람 맨날 그러고 지가 잘하니까. 그 말씀은 그 말씀 아니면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 하늘 말씀은요, 내가 잘한 걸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한 내용을 그대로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게 말씀이지. 지가 잘하는 거 전달한대도요. 헌금만 맨날 헌금 얘기만 합니다. 헌금 얘기만. 헌금 잘하는 사람들은. 또 뭐예요? 또 부자여서 부자만 잔뜩 얘기하고. 또 성경만 하면서 성경만 잔뜩 얘기하고 성경 얘기만 합니다. 그 말씀 아니에요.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그대로 통째로 알려주는 게 말씀이에요. 그래야 뭐예요? 그래야 그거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남에게 소송 걸었습니까? 지옥 가요. 1000%입니다. 1000%예요. 그러면 법을 왜 만들었나요? 법을. 이분들이 지금 법 때문에 했어요, 이 사람도. 법을 해서 법으로, 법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억울한 일 많이 만납니다. 억울한 일. 억울한 일 때문에 그걸 막 아파하고, 그래서 다 지옥 갑니다, 여러분. 그 억울한 일도 하나님이 허락하고 일어난 거예요. 그냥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억울한 일도요. 내가 너 만나가지고 내가 이렇게 인생이 젖었어. 다 지옥이에요, 뭐다. 요셉은 뭐 잘 만나서 됐나? 요셉도 이제 조졌지. 그런 사람 엄청 많아요. 내가 너만 안 만났어도 하면서 다 지옥이에요. 하나님 뭐야, 하나님은? 하나님이 그 사람 만나게 했어. 하나님이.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말이죠, 살면서 좀 안 좋은 사람 만났을 때 뭐예요? 나온 게 뭐예요? 막 그 사람에 대해서 증오하고 열받아하고.
여러분, 저희 블로그가 좀 세죠? 전화 많이 옵니다. 우리 블로그 불하죠. 우린 그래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시켰습니다. 이렇게 말하다 우리에게 욕하도록. 우리도 하나님 시켜서 욕합니다. <laughs> 그래요, 우리는. <laughs> 스트레스 받을 거 없어요. 하나님이 시켜서 우리한테 욕하는 거예요. 전화되고. 그럼 우리도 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시켜서 욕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내가 당하는 불합리한 일들을 만날 때 여러분들이 왜 거기에 싹 시달리고 시험 드느냐? 마귀한테. 그는요, 여러분이 재판관이 되기 때문이에요. 재판관은 하나님의 재판관이에요. 그래서 내가 불합리를 만나도 말이죠. 손해를 봐도 말이죠. 내가 뜯겨도 뭐예요? 감사해야 돼요. 어떻게 돈인 걸만 감사해? 돈이 있다는 게. 감사하죠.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 욕을 먹어도 감사해요. 욕을 먹어도. 왜 감사하느냐? 아, 욕을 하나님께서 허락해서 욕을 먹는 거지. 예? 감사하죠. 욕 먹는 것도. 아, 내 명예가 싫다. 무슨 명예 같은 얘기 하나 예수님 앞에. 예수는 빨갛고 십자가에 했어. 예수는 하나 걸친 거 없어. 하나 명예. 명예 따지지 마. 예수님 앞에. 예수는요, 하나 안 걸쳤어. 싫어하기도. 그냥 빨갛고 돌아가셨어. 십자가에서. 무슨 명예야. 아, 미친놈 많습니다. 미친놈 정말 많아요. 아, 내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무슨 이름이 하나님 예수님 앞에서. 무슨 내 이름이 올라가서 뭐 할 거고, 네 이름 올라가서 뭐 하려고. 우리 이름 올라가면 뭐 합니까? 아, 명예 구하려고 이거 목사합니까? 명예 구하기 위해서? 이 정신세계가 또라이 엄청 많아요. 이 또라이들이. 아, 자기 이름이 막 떨어져서, 그럴 수 있나? 떨어지면 어때? 떨어지면 어때? 기 자체가 다 욕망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은요, 한 사람들은 거의 관여하지 않아요. 누가 욕을 해도 괜찮아요. 손해봐도 괜찮아요. 왜? 그게 내가 천국 가는 길에 장애가 안 돼. 장애가 안 돼요. 그것이 마음에 걸린 뭐예요? 마귀가 틈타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마음에 불을 품게 만들어요. 여러분, 불을 품어도 하루가 지나지 말라. 당연 끝나고 그러면 끝나는데 다음날 품으면 또 품어요. 근데 뭐가 들어옵니까? 마음에 귀신 들어와요. 귀신. 자꾸 귀신 들어와요. 뭐예요? 귀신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귀신 많은 사람을 천국 인도할까요? 뭐 인도 못합니다. 하나님은요 깨끗한 분이에요. 귀신 빨아면 뭐 천국 인도 못해. 그냥 버려버립니다. 귀신 많은 사람. 우리가 죄가 쌓여도 버리고, 문둥병자들이죠. 귀신이 쌓여도 버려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못 받아줘요. 근데 무슨 남들 앞에 설교합니까? 그러고서. 설교 왜 해요? 누구 좋아라고? 당신 지옥 가. 당신이 지옥 간데도 설교 왜 하냐고요? 설교하면 영혼 만들어 설교한다고요? 당신 지옥 가는 무슨 의미가 있어, 지옥 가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많은 존경하는 사람들은요, 존경하지 마세요. 예, 그 사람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 얼마나 많은 이런 저기 뭔지 몰라요. 여러분, 어떤 업종이든지 말이죠. 업종이든지 정상적이면요, 성공이 어려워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정상적으로 하기 때문에 성공 안 해요. 성공을 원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성공했다? 그건 뭔가 있는 거예요. 부인내가. 뭔가 남들에게 포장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애씀이 있던 거예요. 그럼 뭐예요? 죄가 많은 거예요. 지옥입니다. 하나 간단해요. 성공한 사람은 성공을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10년 뒤에 1000평짜리 아파트를 살고 10년 뒤에 1000억짜리 자동차를 몰고 다니고 10년 뒤에 여러분이 파라다이스를 산다. 여러분, 아쉬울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게 성공한 사람들의 영적인 세계예요. 아쉬울 게 없어. 그런데 그런 천국이 보지 않은 사람 뭐예요? 그 뭔가를 얻기 위해서 100평의 아파트를 위해서 뭐예요? 뭔가를 겉모습을 쓰고 자기의 어떤 명예 영광을 뭔가를 쓰는 거예요. 죄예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여러분, 아쉬울 게 없어요. 죽으면 천국 가는 사람은요, 아쉬울 게 없어요. 미련을 가질 게 없어요. 그리고 남에 대해서도 관대합니다. 왜? 난 천국 가니까. 여러분, 천국이 이걸 못하겠어요? 천국이 1000평 아파트도 못하겠어요? 천국이? 천국은 헤아릴 수 없는 세상이 천국이에요. 그 때문에 관대합니다. 용서합니다. 이해합니다. 그냥 지나가요. 신경 안 써요. 이름에 대해서. 뭐 죽은 다음에 이름이 무슨 이름이야? 하나님이 이름이 나를 높여주는데 이름을. 뭐 명예가 힘쓰 이거 끝난 거예요. 그래서 뭐 다 지옥 가면 여러분. 뭐 난 이렇게 다 지옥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바탕이 잘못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왜 지옥 갑니까? 이 사람이 용서받았는데 뭐예요? 그 1,000만 원을 때문에 는 거예요. 이익 때문에. 여러분, 자기 이익 때문에 산다? 지옥입니다. 자기 이익을 구한다? 지옥이에요. 어떻게 자기 위해 살아? 하나님 위해 살아야지. 그렇잖아요? 어떻게 자기 영광 위해서 하나님 위해 살아야지? 여러분께서는 천국 지옥이 헷갈리지는 모르지만 아주 간단해요. 천국 가는 사람은요, 자기를 위해 안 살아요. 그게 특징이에요. 여러분, 나한테 만약에 아까 얘기했죠? 1000평과 10억짜리를 10년 뒤에 줘. 누가? 누구 위해 살겠습니까? 10년 동안.
그 돈은 날 위해 살아요? 나 이거 얼마나 살아요? 아, 나 이거 안 살아요? 1,000원 평짜리 주는데 그 사람 살지 뭐라 날 위해 살아? 가짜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짜를 깨달아요. 깨달아요. 여러분 깨달아요. 여러분께서. 왜 여러분 모르는 가짜이면 여러분께서. 가짜들입니다. 여러분 1,000평 아파트 주고 10억짜리 자동차 주는 사람 위해 내가 투자하지. 또 어디 미친놈이 그냥 그 10년 남은 10년 동안만으로 날 위해 살겠습니까? 그거 다 가짜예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를 넣었다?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뭐예요? 이 사람 뭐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1,000만 원의 문제냐고. 이 사람이 지금 1,000만 달러도 만 달러도 빚졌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문제를 가지고 자꾸 쓰는 거예요. 왜? 가짜니까. 여러분이 가짜임을 나도 깨달아도요, 영적으로 큰 진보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걸 몰라서 그런 문제예요. 여러분 가짜인 걸 몰라. 신앙이. 진짜 아니야. 왜? 가짜들 배웠으니까. 가짜인 걸 몰라요, 여러분이. 여러분 진짜는요 달라요. 여러분 진품과 이 짝퉁이요 다릅니다. 그분도 달라요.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진품과 가짜는요. 여러분 저희 블루가 다르죠. 딴 데랑. 명확히 다르죠? 명확히 다른 거예요. 진품과 가짜는요. 그 태도가 다르고요. 속성이 다르고요. 다 달라요. 진짜는요. 여러분이 가짜를 깨닫고 진짜가 될 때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당연하지. 이 사람 지옥 당연히 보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지옥 간다 할 때 여러분 되게 당연한 거래도요. 이게 진짜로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은 그럴 수가 아니고 그거 아직 다 가짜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그 사람 지옥 가짜이기 때문이에요. 진짜는 당연한 거야. 당연한 이런 놈들 지옥 보내야지. 당연한 거예요. 쓰레기들. 여러분이 진짜 되면은요 눈이 바뀌어져요. 그리고 말씀이 당연해요. 그렇지, 이런 놈들 지옥 보내야지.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세요. 하나님은요 정의로우세요. 하나님보다 더 사람은 안 계세요. 하나님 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그 기준에 의해서 이 사람을 지옥에 던집니다. 왜 던지느냐? 하나님 정의로우니까. 여러분들이 눈이 띄어서 무엇이 진짜 가짜인가를 깨달으면 하더라도 그때의 신앙이 진짜 시작됩니다. 여러분 알고 있는 대부분 가짜입니다. 왜 가짜냐? 여러분 인도했던 마음이 가짜이기 때문에. 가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해주고 이해하고 상처 없이 사는 거. 여러분 저는 상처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말해. 제 상처 세 개가 없어요.
왜냐고요? 저는 다 용서해요. 다 이해합니다. 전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왜 받아? 하나님 매일 내 죄 우는 사람이 왜 하나님 앞에 땀 때문에 내가 상처받아요? 내 죄도 내 죄가 태어나가지도 않은데 상처 안 받아요. 여러분, 남한테 상처받든 이를 갈든 열받아하고 칼을 뒤에 차고 있는 놈들 전부 다 지옥 갑니다. 마치겠습니다.